서른 여러분, 날씨가 더워진 만큼 몸도 처지는 느낌이 들진 않으신가요? 그럴 땐 간단한 홈트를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리듬체조 전 국가대표 신수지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루 오 분 투자해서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들 수 있도록 서른이의 나이트루틴 시즌 투 이십사 주 챌린지, 오늘은 아무 생각이 안 나도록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네, 이십사 주 챌린지가 십이 주 차입니다. 벌써 반이나 달려왔는데요. 오늘은 하체 운동 후 복근 운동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첫 동작이니까 무리하지 마시고 따라와 주세요. 런지는 팔 주차에서도 한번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front reverse lunge를 한번 해볼게요. 한쪽 다리씩 진행을 할 건데요. 바닥에 어깨 넓이로 서신 후에 한 발을 한 걸음 정도 앞으로 내디디면서 런지를 가주시고요. 다시 뒷발로 내려가서 돌아오시면 됩니다. 한쪽 발씩 반복해 주실 건데요. 사십오 초씩 좌우로 나눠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돌아서 한번 가볼게요. 런지는 너무 빠르게 내려가실 필요가 없어요. 직각 직각이 나올 수 있도록 구십 도 각도를 유지하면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힙에 텐션을 걸어 두신 상태로 들어가야 조금 더 많은 자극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려갈 때도 역시 복부에 힘을 풀지 마시고 가볍게 배를 당겨주신 상태에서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 초 남았습니다. 네, 반대쪽 다리도 한번 그대로 진행해 볼게요. 보폭을 무리해서 너무 크게 나가실 필요는 없고요. 딱 한 걸음 정도 나가셔서 돌아오시면 됩니다. 중심이 잘 안 잡히시는 분들은 최대한 이 지지 다리에다가 중심을 많이 주신 상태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십 초 남았습니다. 힙의 텐션을 느껴주시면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네. 자, 십오 초 동안 휴식할게요.
그 다음 동작은 컬치 런지 펄스입니다. 대각선으로 런지를 내려가서 반동을 준 후에 다시 돌아와 주시면 되는데요. 한쪽 다리 이렇게 한 번씩 튕겨줬다가 돌아오면 되는데요. 우리가 구십 초 동안 진행하고 십오 초 휴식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려갈 때에는 앞쪽 무릎이 앞으로 확 구부러지지 않게 최대한 수직으로 내려가서 앉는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리는 대각선 뒤로 뻗어주시면서 상체는 최대한 앞을 보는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 들어가셔야 이 상체의 외복사근 쪽에도 살짝씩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올라올 때도 힙의 텐션을 풀지 마시고 그대로 가지고 힙으로 들어 올리는 느낌으로 올라오시면 되는데요. 자, 이제 일 분 했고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힘드시겠지만 조금 더 힘내보실게요. 자, 잘하고 계십니다. 후, 호흡도 하시고. 네, 오 초 남았습니다. 자, 마무리하시고 십오 초 동안 호흡 정리해주세요. 허벅지도 좀 풀어주시고. 네, 이번에는 복근 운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천천히 편안하게 바닥에 누워주시고요. 브릿지 홀드를 할 텐데요. 자, 다리를 가볍게 구부려 주시고 양손은 바닥에 지지해 주세요. 이때 천천히 꼬리뼈에서부터 하나하나 하나 위로 올리셔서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주신 상태에서 삼십 초를 기다릴 텐데요. 허벅지도 당기게끔 쭉 밀어주셔야겠지만 이때 배가 이렇게 풀리지 않게 배도 단단하게 쥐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자세로 사십오 초 동안 홀드를 하면 되는데요. 저와 함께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천히 꼬리뼈부터 쭉 올려주시고 호흡을 계속 복부를 안으로 집어넣는 호흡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호흡으로. 그때 엉덩이가 점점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계속 꼬리뼈는 하늘 위로 쭉쭉쭉 올려주시고 엉덩이 양쪽이 쫙 만난다는 느낌으로 꽉 조여주세요. 네, 조금씩 힘들 텐데요. 호흡 더 해주시고, 자, 또 위로 위로 떨어지지 않게. 이제 오 초 남았습니다. 삼, 이, 일. 자, 허리에서부터 천천히 돌아오는 겁니다. 네, 아, 잘하셨어요. 자, 이제 십오 초 동안 휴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하체 운동과 복근 운동을 같이 해봤는데요. 할만하셨죠? <laughs> 계속 강도를 조금씩 올려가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잘 따라와 주시고요. 그럼 오늘의 질문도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닉네임 한결같은 마음님, 이십사 주 챌린지 한결같이 잘 따라오고 있는데요. 오, 치팅 데이를 가지고 싶어요. 치팅 데이는 며칠에 한 번 정도가 적당할까요? 언니도 치팅 데이를 즐기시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이게 치팅 데이가 치팅 데이가 아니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하루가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끼를 살짝 먹고 싶었던 걸 먹는 게 치팅 데이더라고요. 그냥 그날 하루 종일 먹고 싶은 거 먹는 건 줄 알았는데 그렇게 되면 거의 이, 삼 일 운동한 게 다 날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뭐 오전 중에 한 끼 정도를 먹는 편이죠. 지금은 그렇게 체중 조절을 하지 않고 있지만 뭔가 이렇게 여름에 목표가 있다거나 뭐 바쁘 준비를 하신다거나 그럴 때에는 일주일에 한 번 오전 중에 한 끼 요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드시고 싶었던 거 너무 막 폭주하지 마시고 적당량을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닉네임 나는 고양이다 냥님께서 운동 꾸준히 하는 게 쉽지 않아요. 꼭 이틀 삼 일씩은 너무 하기가 싫더라고요. 꾸준히 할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아, 진짜 이 운동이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저도 매일매일 운동을 하기 싫어요. <laughs> 근데 그걸 싸워서 이겨내고 밖에 나가는 건데 한 번 처지면 진짜 운동이 돌이킬 수 없더라고요. 피티도 마찬가지로 하루 막, 아, 저 몸이 안 좋아서 하고 취소하면 그 다음날도 취소하고 싶고 계속 그렇기 때문에 그 한 번의 약속을 깨지 않는 것이 진짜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눈바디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이 자꾸 눈으로 봐야 자각이 되는데 하루 게으르면 몸이 되게 정확해가지고 또 보이거든요. 그래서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눈바디 체크하고 그래 오늘 해야지 이렇게 다시 결심을 다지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닉네임 이뱃살이 니뱃살이냐님, <laughs> 뱃살을 뺄 수 있는 운동이 궁금해요 라고 해주셨는데 복근 운동을 좀 알려드릴게요.
오늘 상복부랑 하복부를 나눠서 해주시는 것도 좋긴 하거든요. 이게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실 수 있어서 다리를 직각으로 이렇게 버텨주신 상태에서 손은 만세하고 하늘 위쪽으로 손가락을 가리키게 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상체만 올라오는 건데요. 이때 이렇게 말려 들어가지 않게 최대한 위로, 천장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여기 복근이 자극이 오는 걸 느껴주시면서 내려갈 때 훅 내리지 마시고 최대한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올 때 천천히 내려오시면 복근이 달달달달 떨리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 동작 정말 배가 찢어질 것 같다라는 시간부터 한 열 개 더 <laughs> 반복해 주시고요. 그 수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몇 개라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자극이 엄청 오는 지점에서 열 개씩 더 해주시면 되고, 하복부는 이제 레그 레이즈가 제일 좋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다리가 꼭 이렇게 다 안 펴지셔도 돼요. 살짝 구부러지시더라도 엉덩이 옆으로 손을 지지해 주시고 다리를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데 이때 허리가 이렇게 뜨면 안 돼요. 그래서 바닥에 종이 같은 게 있다고 생각하고 안 빠져나가게 최대한 복부를 당겨서 눌러주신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복근을 계속 쭉 당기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내리다가 양 옆으로도 하실 수 있어요. 양 옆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요 옆에 대각선 외복사근에도 자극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동작해 주시면 되는데 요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구부리시고 수직으로 직각 유지해 준 상태에서 이 동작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많은 서른이 분들이 궁금한 내용을 남겨주셨는데요. 이 외에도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지 남겨주시고요. 제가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한 우리 서른이들 저 신수지가 언제나 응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이고요. 그럼 서른이의 나이트 루틴 시즌 투 십삼 주차에서 만나요. <laughs> 안녕.